작고 예쁜 우리 아가. 응애, 응애. 우리 애기 배고프구나. 더 먹고 싶어요. 제가 혼자 먹을게요. 우리 애기 오늘은 너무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아가는 작아서 혼자 먹으면 안 돼요. 힝, 더 먹고 싶은데. 난 우유를 이렇게나 많이 먹었는데 왜 이렇게 작은 걸까? 나도 빨리 커지고 싶다. 달님, 햇님, 소님, 개님, 말님, 만약 제 소원을 들어주신다면 우유도 천천히 더 맛있게 먹을게요. 제 소원을 들어.
윙나이트 네가 물어봐. 싫어. 네가 가위가위보 졌잖아. 네가 물어봐. 너 너무 커서 무섭다고.
이게 무슨 소리지?
으악!
뭐지, 여기는? 크크크, 크롱, 너는 왜 이렇게 큰 거냐, 크롱. 뭐지? 드디어 내 소원이 이루어진 건가? 야! 달님, 햇님, 소님, 개님, 말님 다 다 감사합니다. 크롱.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우와, 전부 작고 귀여워. 비상, 비상. 지금 거대 외계물체가 우리 마을을 깨부수고 있다.
거대 외계물체라면 우리가 아침에 본 그 아기 아기 아기? 그래서 내가 빨리 말 걸어보라 그랬잖아. 그럼 네가 하지 그랬어.
다들 조용. 그만 싸우고 빨리 그 외계 생명체를 돌려보내자.
근데 우리 셋으로 될까? 내가 지원 요청을 해놓은 곳이 있어. 자, 일단 출발!
외계 생명체여, 우리 마을을 떠나라.
우리 마을을 그만 부수고 떠나라.
우와, 정말 작고 귀여운 생명체다. 나랑 놀자.
거기 잠깐! 나와라 펭귄들아.
네가 요청했다는 게 댄서 펭귄들이었어?
응, 오랜만이야 친구들.
<laughs> 엄마가 보고 싶어. 엄마, 엄마.
뭐지? 일단 지켜보자.
달님, 해님, 별님, 똥님, 마님, 소님, 개님, 제가 잘못 생각했습니다. 부디 저를 엄마 곁으로 다시 보내주세요. 엄마, 엄마 보고 싶었어. 얘가 왜 이럴까? 어휴, 우리 작고 귀여운 아기. 엄마 사랑해요. 나도 사랑한다, 아가.